오늘 영상에서는 사정량 감소의 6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진료실에서 매우 흔한 불만 사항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사정량 감소를 경험하고 걱정합니다. 이는 여러 가지 원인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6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원인을 알아보기 전에 정상적인 사정량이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평균적으로 남성은 한 번 사정할 때 2.5ml의 정액을 배출합니다. 이는 나이와 신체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정량 감소와 관련된 세 가지 메커니즘이 있는데 이는 곧 설명할 원인들과 연관됩니다. 정액 감소의 첫 번째 메커니즘은 생산량 감소입니다. 정액은 전립선, 정낭, 요도구선, 고환을 통해 생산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서 이 생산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메커니즘은 정액 생산의 감소입니다. 사정 감소의 두 번째 메커니즘은 역행성 사정으로 사정이 정상적인 경로인 전방 경로를 따르지 않고 방광 내부로 역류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액이 음경을 통해 배출되지 않고 방광 쪽으로 역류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이 역행성 사정과 관련된 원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역행성 사정이 어떤 해나 손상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점을 환자에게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액이 방광 내부로 역류했다가 환자가 소변을 볼 때 소변과 함께 배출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는 환자가 자연적인 방법으로 임신을 원하는 상황에서는 역행성 사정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커니즘은 사정관의 폐쇄입니다. 정액은 생성되지만 폐쇄로 인해 배출이 차단됩니다. 이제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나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노화와 함께 정액 생성이 감소하는 것은 흔한 현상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성행위 빈도 증가나 과도한 자위입니다. 이건 이해하기 쉽습니다. 자극이 많을수록 자위를 자주 할수록 정액량이 줄어드는 건 당연합니다. 자위나 성관계를 안 하고 시간이 지나면 사정량이 더 많아집니다. 세 번째 원인은 약물입니다. 여기서 사정 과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약물을 살펴봅시다. 먼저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쓰이는 알파차단제입니다. 탐술로신, 독사조신 같은 약물은 역행성 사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흔한 증상으로 이런 약물을 복용하는 환자들이 자주 보고합니다. 두 번째 유형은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약물로 역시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사용됩니다. 피나스테리드와 두타스테리드는 정액 생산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을 차단해 정자량을 줄이는 항안드로겐제도 있습니다. 일부 항감제와 항우울제도 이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 원인은 수술입니다. 예를 들어 전립선암 치료를 위한 전립선 절제술이 있습니다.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은 전립선과 정낭을 모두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이 경우 환자는 더 이상 사정을 하지 못하지만 이는 오르가즘과는 무관합니다. 환자는 발기와 오르가즘은 가능하지만 사정액은 없습니다. 사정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수술로는 전립선 경요도 절제술이 있습니다. 이 시술 후 환자는 보통 역행성 사정, 즉 정액이 방광으로 역류하는 현상을 겪습니다. 그 외에도 후복막 수술 등이 신경 손상을 일으켜 사정 불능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술과 관련해 환자들이 자주 묻는 질문은 정관 수술이 사정량을 줄이느냐는 것입니다. 정관 수술은 단순히 고환과 정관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사실 고환에서 생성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정자입니다. 정액의 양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죠. 그래서 정관 수술은 사정량에 전혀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다섯 번째 원인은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신경병증을 일으켜 일부 환자의 사정 반사를 억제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 원인은 척수 손상입니다. 척수 손상 정도에 따라 사정 반사가 안 되어 사정을 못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도움됐다면 관심 있을 만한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유튜브가 이 영상을 관심 있는 콘텐츠로 인식하도록 좋아요 눌러주세요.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서 새 영상 받아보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